내가 결혼을 언제 했더라 이런 사람한테 결혼 얘기하려니까 한참 어, 추억이 떠올리게 되네요. 제 친구가 있는데요. 어, 이십 대부터 만난 친구예요. 그 친구는 결혼하고 싶어 했어요. 음. 기도도 많이 해줬어요. 그리고 그 친구는 금식도 했어요. 음. 그런데 아직도 싱글이에요.
아.
그런데 포기도 안 했어요.
아.
자, 그러면 뭐가 문제일까요? 하나님이 딱 찍어주신 분이 안 나타났을까요? 음. 과연 하나님이 딱 찍어주는 분이 있는 거예요? 그죠? 또 있다면 언제 나타나요?
음.
아. 나타났는데 놓친 건가요?
아, 맞아.
질문이 많죠, 사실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 신학생 사이에 농담이 있었어요. 만약에 하나님이 짝을 다 이렇게 찍어놨다면 한 사람만 실수하면 어떻게 되죠?
어, 다 붕괴되죠.
그 퍼즐이 다 무너지게 돼요.
아.
그러니까 이미 그런 논리가 통하지 않는 거 알겠죠?
음.
하나님이 이 사람하고 결혼해 딱 찍어놓은 사람 감히 말하건대 없어요.
음.
부모와 똑같아요. 여러분이 고르세요. 그리고 부모님한테 보여주듯이 골랐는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사람 어때요? 그게 훨씬 더 맞는 어프로치라고 어, 말할 수 있어요.
야, 명확하다.
그래서 그죠? 결혼에 대해 일곱 가지로 정리를 좀 해봤어요. 왜냐면 억지로 일곱 만들었어요. 칠이 <laughs> 좋은 숫자니까.
지난주에도 일곱 개 하셨는데 오늘도 일곱 개.
일곱 개. 네, 칠에 꽂혔습니다.
아, 이거 맞추기 쉽지 않은데.
네, 첫 번째는 결심이 출발이다.
어. 음.
결혼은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싶다며요. 하나님이 만든 제도예요. 음. 최고의 제도예요. 그죠? 어, 죄 짓기 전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결혼 옵션이 아니에요. 결혼해야 돼요. 그래서 결혼하기로 결심해야 돼요. 그죠? 그게 출발이다. 첫 번째예요. 어, 나 싱글로 살고 편하고 forget it. 그죠? 잊어버리세요. 어, 출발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본 원칙은 지키자. 그게 뭐냐면요. 어, 믿지 않는 자와 어, 이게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 하셨던 거죠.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물론 이 문맥은 우상숭배자랑 함께 하지 말라는 문맥이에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의 원칙에도 얼마든지 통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 결혼은 언약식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어, 안 믿는 자랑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하면 반쪽짜리 언약이 돼요. 그러니까 출발부터 다른 건 다 함께 해도 영이 안 맞는 결혼, 어, 불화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결혼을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요 두 개만 잘 지키면, 그러니까 이제 이 이 번, 믿는 자와 한다는 것만 지키면 삼 번부터는 굉장히 자유로워요. 세 번째 원리는 뭐냐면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존중해 주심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나다움, 그죠? 나의 성향, 내가 자란 문화, 나에게 끌리는 매력, 이런 걸 다 동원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고르면 돼요.
그죠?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뭐 하나님 이 사람 저 사람 뭐 이렇게 하지 말고 내가 그거 하나님 원하는 거예요. 이렇게 키워놨으니까 신앙이 있으니까 네 안목으로 골라봐. 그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건전한 데이트를 많이 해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그냥 뭐 그 눈 감으면 나타날 그 사람을 기다리면 결혼 내 친구처럼 돼요. 못해요. 못해요.
내 친구처럼 그 친구 무슨 잘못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네, 자연스럽게 음. 어, 여러분이 끌리는 사람을 하고요. 네 번째는 목록을 만들어라.
아.
결혼은 욕심을 내도 돼요. 이기적일수록 좋아요.
어.
왜냐하면 나랑 평생 할, 함께 할 사람을 고르는 거잖아요. 와이 낫? 그죠? 음. 그래서 목록을 만들기를 바래. 드림 상대자의 목록. 뭐 잘생긴 사람 나는 최우선이야. 와이 낫? 왜, 왜, 왜 그러면 안 돼요? 어, 난 돈 많은 사람 좋아. 믿는 사람인데 거기에 돈 많은 사람? 어, 너무 좋죠. 와이 낫? 그죠? 음. 그런 거 두려워하지 말고 원하는 사람. 음. 그죠? 그거를 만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추천을 한다면 목록을 만들 때, 아, 이제 신앙 다음에 인성.
어.
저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대화할 수 있는 사람. 음. 세 번째는 윤성 형제님 보고 말한다면 유머. 그죠?
어.
최고죠. 음. 유머 있는 사람. 근데 여기에 영어로 자꾸 해서 미안한데 우리 대학생들이니까 negotiable과 non-negotiable이 있어요. 음. 뭐냐면 타협할 수 있는 목록 중에서 음. 타협할 수 있는 게 있고 타협할 수 없는 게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인성, 타협하면 안 돼요.
음.
그죠?
음.
인성 나쁜 사람 고민이에요. 음. 타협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유머가 없어.
음.
어.
그래도 너무 좋아.
어.
타협해도 돼요. 이제 그런 식으로 목록을 만들어 가라는 거죠.
음.
다섯 번째는 고르는데 너무 시간을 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어, 좋다.
<laughs> 왜냐하면 어, 결혼은 모두가 다 출발점에 서는 거예요. 물론 이 사람이 뭐 돈도 많고 그러면 앞으로 잘 살 수 있고 편하게 살 수 있는 잠재력은 많아요. 음. 그렇다고 해서 행복이 보장되는 건 아니에요.
맞아.
다 출발선에 서는 거예요. 둘이 이제부터 어떤 집을 짓느냐는 두 사람에게 달린 거예요. 지푸라기로 짓느냐, 나무로 짓느냐, 돼지 삼형제처럼 벽돌로 짓느냐는 동일해요. 그죠?
음.
너무나 포텐셜, 잠재력이 많았는데 막 집을 못 짓는 사람도 많이 봤어요. 그죠? 그래서 빨리 골라요. 그다음에 여섯 번째, 존중이 핵심이다. 사랑, 사랑 하잖아요. 음. 사랑의 핵심은 존중이에요.
음.
제가 데이트 꿀팁을 가르쳐 드릴게요. 왜 데이트, 데이트를 해보는 거냐면 내가 데이트를 하니까 너무 존중받는 느낌이야. 대접받는 느낌이야.
음.
근데 남자 경우에는 데이트를 해보니까 여자가 너무 이쁜데 뭔가 내가 자꾸 작아지는 느낌이야.
음.
지적받아.
어.
그 다음에 뭔가 비난받는데 여자가 너무 좋으니까 다 괜찮아.
아.
아.
근데 결혼하면 안 괜찮아요.
맞아요.
평생 비난받습니다. 평생 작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 있으면 바로 헤어지세요.
음.
그래서 데이트할 때는 내가 존중받는지 그거를 점검하라는 거죠. 마지막, 일곱 번째, I believe. 그게 뭐냐면요, 신승훈의 노래 제목이에요. 음. I believe. 그죠? 자꾸 멈추는 내 눈, 내 눈길 속에서 그대 모습들이 떠올라 눈물을 만들죠. 어. 기억나죠? 기다릴게요. 난 그대여야만 하죠.
몰라요, 그 노래 다 여기 지금 세대들은.
아, 그렇구나. 여긴 다 아는데 세대가 달랐어.
나도 모르겠네.
나도 몰라.
여러분 세대, <laughs> 여러분 세대에 맞는 걸 못 고른 게 난 맞는다고 생각했어요.
아, 나 왜 따라했지, 나? <laughs> 나 왜?
아, 내가 정말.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요, 난 그대여야만 하죠.
음, 음,
할트는 있어야 돼요. 아무리 중매결혼 뭐 조건, 그래도 이게 없으면 하지 마세요. 어떻게 평생을 이게 없이 살겠어요. 그죠? 그래서 어, 일곱 번째 어, 이제 결혼을 하는데 결론은 뭐예요? 꼭 결혼하세요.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겁니다. 어, 전도서에 오늘 내가 안 읽은 말씀이지만 결혼은 하나님이 주시는 보상이라 그랬어요.
음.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결혼이란 제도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면 되지만 또 여러 가지 두려움도 많이 듭니다. 그러나 어렵고 힘들고 두렵지만 행복한 게 훨씬 많다는 거, 또 내가 하기 나름이라는 거, 두 사람이 하기 나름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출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저는 박준서라고 하고요. 아, 저는 일단 김은희 목사님께 질문하고 싶은데 교회 안에서 믿는 사람을 만나기가 쉽지 않은데
음.
음.
꼭 믿는 사람과 연애하고 결혼해야 하는지, 그리고
음.
음.
좋은 스펙과 경제력, 외모 등을 결혼 조건에 포함시키면 죄일까요?
음.
음, 왜 바, 밖에라는 게 안 믿는 사람?
교회 밖에서 만나면 안 되나요?
어, 아까 이제 좀 언급을 한 것 같은데요.
음, 음.
믿지 않는 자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는 게 어, 결혼이라는 게 하나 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제 감정도 통하고 정신적으로 대화도 잘 되는데 영이 안 통하는 거죠. 음. 그러면 매사에 부딪혀요. 아이를 교회에 보내, 이쪽은 왜 보내? 뭐 그러면 여러분이 처음에 이, 삼 년은 너무 좋아요.
음.
어쨌든 맞춰.
음.
그러나 뭐 십일조를 왜 내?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제 교회 갈 시간에 딴 약속을 막 잡아버리고 어떻게 행복할까요?
음.
이제 매사에 트러블이 생기는 거죠. 그죠? 음. 선교여행도 한번 가고 싶은데 아, 나 그런 데 가기 싫어. 여행 놀러를 가야지.
음.
어떻게 할 거예요? 싸우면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거는 성경도 원하지 않고 또 어, 어떤 하나님 앞에 언약식에 굉장히 훼손이 오죠. 그죠? 이제 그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되고, 아까 말한 조건, 요새 육각형 인간이라는 거 알죠? 예, 완벽한 인간의 모든 걸 갖춘, 찾아보세요. 힘들 거예요. <laughs> 근데 거기에 현혹되지 말고 어, 욕심은 내요.
음. 음.
그렇지만 저도 그 말을 해주려고 그랬어요. 그럼 완벽한 사람이 나타났어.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할까? <laughs> 그 질문은 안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정답입니다. 정답.
숲속에 고, 뭐 공주님, 왕자님 나타났어. 근데 왜 나랑 결혼을 할까?
아, 그러네.
그것도 굉장히 힘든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는데 초점을 맞추면 굉장히 좋은 사람을 만날 확률은 높아지죠.